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캬쿄입니다. 오늘은 플스 기프트 위크 세일 마지막 3차 할인 게임 추천으로 신나고 즐겁게 찾아왔는데요. 패키지 가격 비교 그리고 PS Plus 카탈로그 등록 여부까지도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구매 전에 꼭 참고하셔서 let's get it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로 한번 가보자고요. Let's get it! 자, 오늘의 첫 번째 게임 호그와트 레거시입니다. 리얼 띵거로 이거 요즘 페이스라면 GTA 그리고 레데리보다도 더욱더 자주 할인에 올라오는 것 같은데요. 절대 정가 주고 사면 안되고 무조건 할인 때 구매해야 될 게임 중 하나입니다. 특히나 이번엔 일반판이라서 더 좋습니다. 해리포터의 마법학교 호그와트를 배경으로 다양한 마법 수업에 참가하고 마법을 배워서 적들과 싸워나가는 게임인데요. 오픈 월드 형식으로 호그와트와 주변 마을들을 정말 예쁘게 꾸며두어서 이곳저곳 돌아다니면서 여행할 맛이 났습니다. 전투도 꽤나 손맛 좋고 전체적으로 돈 아깝지 않던 게임이니만큼 할인 때 달려가. 호그와트 레거시는 5월 8일까지 플스4 버전은 43,350원, 플스5 버전은 48,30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둘 다 최저가 동률입니다. 다음 게임 더 리프트 브레이커입니다. 타워 디펜스 그리고 액션 RPG 두 개의 장르를 잘 융합시켜둔 신선하기도 재밌기도 정신이 하나도 없는 게임이기도 한데요. 외계 행성에서 자신만의 기지를 건설하고 자원 관리를 통해 철옹성 같은 디펜스 시설을 설치해 우리를 향해 쳐들어오는 외계 괴물들을 직접 사냥하기도, 때로는 직접 그들의 본거지를 쳐들어가서 박살내기도 하면서 게임을 즐기시면 됩니다. 취향이 좀 탈 수도 있는 게임이긴 한데 그게 잘 맞아떨어지면 시간 순삭되는 중독성 강한 게임이기도 해서 일단 구매 전에 데모판을 먼저 즐겨보시길 바래요. 프롤로그라고 되어 있는 거 있는데 그거 먼저 해보시면 됩니다. 리프트 브레이커는 골드 에디션 추천드리며 5월 8일까지 28,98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최저가 동률입니다. 다음 게임 라이브 어 라이브입니다. 고전 JRPG 명작 라이브 어 라이브의 리메이크 타이틀로 HD 2D로 보여주는 깔끔한 그래픽이 기분 좋았던 게임인데요. 옴니버스식의 서로 다른 7가지의 스토리가 준비되어져 살짝 정신없기도 하지만 색다른 맛의 다양한 경험을 맛볼 수가 있어서 재밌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한 건 추억 보정 없이 그냥 이 게임을 접한다면 게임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부분에서 거부감이 들 수도 있긴 한데요. 그러다 보니까 꼭 구매 전에 데모판으로 몇 가지 시나리오를 겪어보시고 취향에 맞는지 체크해보시길 바랍니다. 무료 데모판도 있어요. 라이브 어 라이브는 5월 8일까지 29,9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역대 최저가예요. 다음 게임 레드 데드 리뎀션입니다. 레데리 플스4, 5 그리고 스위치 이식작인데요. 사실 리마스터라고 부르긴 좀 그렇고 그냥 한국어 자막 지원해주는 이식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전세계적으로 크게 좋은 평가를 못 얻지만 국내에서는 드디어 한국어 자막을 통한 존 마스턴의 이야기를 조금 더 몰입감 넘치게 즐겨볼 수가 있어서 훌륭한 듯합니다. 저도 출시와 동시에 정가 주고 사서 엔딩을 봤는데 솔직히 정가는 좀 비싸다는 생각이 들긴 했지만 그래도 게임은 꽤나 재밌긴 해서 할인 때라면 한번 달려봐도 좋아요. 근데 이 게임 할인 가격 진짜 안 떨어지긴 합니다. 가격 방어 뒤지게 잘하네요. 덜덜덜. 레데리는 5월 8일까지 51,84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에요.
다음 게임 파이널 판타지 12 조디악 에이지입니다. 플스2 시절 최고의 명작으로 손꼽히던 파판 12를 플스4판으로 리마스터링해서 출시한 타이틀인데요. 처음에는 갬빗 시스템이라는 전투 시스템에 적응이 힘들고 뭔가 스토리도 복잡한 것 같아서 처음에 확 몰입하는 게 쉽진 않은데 천천히 적응이 되면서 이 게임 시스템 이해하면 정말 재밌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래픽 자체는 좀 적응이 힘들겠네요. 아, 근데 중요한 점, 이거 5월 21일까지는 PS 플러스 카탈로그에서 즐겨볼 수도 있습니다. 만료되기 전까지 시간 충분하니까 PS 플러스 스페셜 이상 구독하고 계신다면 만료되기 전에 엔딩 보는 것도 좋을 것 같군요. 파이널 판타지 12 조디악 에이지는 5월 8일까지 23,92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에요. 다음 게임 디아블로2 레저렉션입니다. 얼마 전 디아2 레저렉션 할인 기다리는 분 있었는데 이번에 할인 올라왔습니다. 가자! 어쨌든 디아블로2의 리메이크 타이틀로 게임의 재미만큼은 확실하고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기에 디아2 관심 있다면 이럴 때 달려보시길 바래요. 근데 중요한 건 디아블로는 종종 대항마 컬렉션이라고 해서 디아2 레저렉션 그리고 디아3 이터널 두 개가 합쳐진 번들판도 굉장히 저렴하게 할인할 때가 있는데요. 사실 디아3는 플스에서 한국어 자막 지원이 없기 때문에 굳이? 라는 생각도 들긴 합니다만 그래도 둘 다 소장하고 싶다면 추후에 대항마 컬렉션 할인을 기다려봅시다. 이번에는 디아2만 따로 할인 중이에요. 디아블로2 레저렉션은 5월 8일까지 17,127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에요. 다음 게임 용과 같이 7 빛과 어둠의 행방 인터내셔널입니다. 용과 같이 7편은 턴제 RPG로 그동안의 액션 방식으로 취해오던 스타일을 과감히 버리고 완전히 새로운 시스템으로 돌아온 게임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호불호가 갈리기도 하지만 저에게는 완전히 극호라서 정말 재밌게 즐겼습니다. 또한 키류 카즈마라는 주인공에서 카스가 이치반이라는 새로운 주인공과 동료들의 이야기가 펼쳐나가기 때문에 방대한 용 시리즈의 입문작으로도 괜찮은데요. 용 7편하고 용 7편 외전까지 하고 그 후에 최근에 출시된 용 8편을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용 1편에서 6편까지 끝내고 7편으로 넘어오는 게 가장 베스트지만 그냥 7편으로 입문하셔도 8편까지 게임을 즐기는 것에 큰 부담이 있지는 않을 거예요. 아무튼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고 오랜 시간 재밌게 즐길 수 있는 턴제 RPG라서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 1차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렸지만 현재 용과 같이 8편도 할인 중에 있어요. 용과 같이 7 빛과 어둠의 행방 인터내셔널은 5월 8일까지 15,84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랑 500원 차이예요.
Hey, how's it going?
다음은 데빌 메이크라이 5 스페셜 에디션입니다. 액션 RPG의 대명사 데메크의 최신작인 5편, 그 중에서도 플스5 전용 버전인 스페셜 에디션인데요. 고난이도 모드인 레전더리 다크나이트 그리고 1.2배속의 터보 모드, 하이 프레임 모드 등 다양한 편의성과 컨텐츠를 포함해서 출시한 타이틀입니다. 아, 근데 플스4에서도 일단은 60프레임이 유지가 되어서 별 차이가 없을 것 같은데 문제가 로딩 속도 차이가 넘사라서 확실히 편안하게 게임을 하기 위해서는 플스5 유저분들은 스페셜판으로 구매하는 걸 더 추천드려요. 멋지고 끝없는 콤보 액션을 구사하는 건 생각보다 많은 노력을 필요로 하지만 그 노력의 끝에는 확실한 보상이 있을 터이니 한번 끝없이 패드 버튼 누르고 달려보시길 바랍니다. 데빌 메이크라이 5 스페셜 에디션은 5월 8일까지 18,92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최저가 동률입니다. 이거 언어팩 동봉이라서 한국어도 지원이 돼요.
다음 게임 비사지입니다. 비사지는 이번에 안 비싸지? <laughs> 호러 공포게임으로 한 대저택에서 일어난 일들을 겪으며 그곳을 탈출하기 위한 공포와의 싸움이 시작되는데요. 무섭습니다. 바세븐 그런 거랑은 비교도 안 될 만큼 무섭습니다. 진짜 지금 상상도 하기 싫을 정도로 두려웠던 게임인데요. 공포게임 좋아한다면 반드시 해보시길 바랍니다. 분위기 지리고 jump scare 요소도 사람 심장 멈추게 하고 그냥 복도 걸어가는 것만으로도 후덜덜해서 게임을 진행하는 것 자체로도 엄청나게 큰 부담으로 다가오더군요. 그렇기에 공포게임 싫어한다면 절대 비추, 심장이 약하다면 절대 비추, 강심장의 행간한 공포게임들은 간에 기미도 안 온다. 그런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비사지는 5월 8일까지 23,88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플스4, 5 공용 버전으로 구매하셔야 돼요. 다음 와룡 폴른 다이너스티 컴플리트 에디션입니다. 와룡은 간단하게 가격이랑 구성만 소개하고 넘어갈게요. 이 게임 할인 기다려주시던 분이 계셔가지고 호호. 아무튼 패링 위주로 펼쳐지는 삼국지 세계관의 게임인데요. 오늘 올라온 컴플리트판은 DLC 3개까지 싹 다 합쳐진 완전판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컴플리트판으로 구매하시면 돼요. 와룡 폴른 다이너스티 컴플리트 에디션은 5월 8일까지 25% 할인된 가격 52,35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첫 할인이에요.
3人でございます。
다음은 루프란의 지하미궁과 마녀의 여단입니다.
ご懸念もご もっとも。
던전 RPG로 다른 무엇보다도 스토리가 정말 최고인 타이틀이라 이 게임의 배경도 설정도 이 게임에 대한 어떠한 것도 알아보지 마시고 시작해보시길 바래요.
そ の疑問は探 索の成果にて 証明させていた だければ と。前人未到とし てるルフ ランの地下迷
물론 던전 RPG라는 장르가 호불호가 많이 갈리기 때문에 시작 전에 던전 RPG가 어떤 게임인지 정도는 좀 알아두시고 끼릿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던전 RPG로 잘 알려진 게임은 세계수의 미궁이 있는데요. 이 게임 자체도 워낙 호불호가 심하기 때문에 꼭 던전 RPG 알아보시고 접하시길 바랍니다. 취향만 맞으면 정말 재밌게 즐길 수가 있을 거예요. 루프란의 지하미궁과 마녀의 여단은 5월 8일까지 29,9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게임 콜 오브 듀티 모던 워페어 리마스터입니다. 콜 오브 모던 워페어 리마스터링 타이틀로 리부트가 아니라 리마스터라는 점 꼭 참고 부탁드려요. 제가 손꼽는 인생 FPS 게임으로 정말 재밌습니다. 멀티 모드, 스토리 모드 둘 다 굉장히 재밌게 했는데 특히나 스토리 모드 몰입감은 정말 장난이 아니더군요. 별 생각 없이 시작했다가 엔딩까지 정신 놓고 했던 게임 중 하나로 이런 게임 중에 또 하나가 바로 바이오쇼크였습니다. 둘 다 진짜 개 명작이란 소리가 절로 나오는 게임이었어요. 호호. 아무튼 이거 리부트랑 리마스터 두 개가 헷갈릴 수도 있어서 리마스터 링크는 따로 댓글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콜 오브 듀티 모던 워페어 리마스터는 5월 8일까지 22,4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플스 기프트 위크 세일 3차 게임 추천으로 깔끔하게 마무리를 지어봤는데요. 용세븐 카탈로그에서 만료된 이후에 간만에 할인에 올라왔으니까 기다렸던 분들은 달려보셔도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데모판 있는 것들은 꼭 데모판 먼저 해보시고 취향 체크하시고 달리시길 바래요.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신나는 게임 소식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쎈축 뼈뼈 뿅.